네, 안녕하세요. 아마추어 철학자 뉴저지 트럭커 정태문입니다. 네, 오늘은요, 미국 트럭커의 베네핏 네 번째 시간으로요, 마지막 편이 되겠는데요. 유급휴가죠. 그러니까 PTO라고 그러죠. PTO, Paid Time Off, 이거 약자인데요. PTO 유급휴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대략적인 결론을 먼저 <laughs> 말씀을 드리면, 제 경우에는 대략 21일의 유급휴가를 가지고 있고요. 이것을 돈으로 이렇게 환산하면 대략요 한 6,000불 정도 되는데요. 어떻게 환산하냐면 21일이잖아요. 근데 그 하루를 갖다가 9시간으로 계산하거든요. 9시간을 곱하고 그 다음에 시급이 제가 받는 시급을 곱하면 되거든요. 31불 28전을 제가 받고 있으니까 그래서 21 곱하기 9 곱하기 31불 28전 이렇게 하게 되면 5,911불 92전이 돼요. 이제 한 6,000불 정도 갖다 제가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old dominion, 제가 다니는 old dominion 회사의 유급 휴가 제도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그것을 갖다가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 박스가 지금 현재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요. 이제 이걸 보면요. 기본적으로 year of service가 있잖아요. 이 경력이 되겠죠. 그러니까 1년에서 4년 경력자는 뭐, 그러니까 하루를 갖다가 8시간 받는 사람이 있고요. 9시간 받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 요렇게 계산을 하더라고요. 하루에 9시간으로요. 네. 이제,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 그러면 캐시 아웃. 이제 휴가를 갖다가요, 쓰지 않고 돈으로 받을 수 있다는 소리거든요. 이것도 알아보고요. 일단 경력이 1년에서 4년 경우에는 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10일이죠. 12일을 받는데요. 네, 12일을. 그러니까 시간으로 9시간을 계산한 분은 108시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108불, 그러니까 입사일에 제 anniversary, 그러니까 입사일이 되면 1년간 한꺼번에 108시간을 갖다 받습니다. 그러니까 12일을 갖다가 휴가를, 개인적인 휴가를 받는, 유급 휴가를 받는 거죠. 네. 근데 이제 경력이 1년에서 4년 사람은 이제 캐시 아웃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 not available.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이제 경력이 5년에서 이제 14년 요 사이에 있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17일을 받는 거죠. 17일요. 예, 그러니까 거의 이제 싹싹 3주죠. 5일, 5일, 3주가 넘네요. 이제 이렇게 받고, 근데 이 양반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캐시 아웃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9시간 기준으로 하면 63시간 정도를 갖다가 이제 휴가를 안 쓰고 돈으로 이제 환산할 수 있다는 그런 소리가 되는 거죠. 나머지도 이제 마찬가지인데요. 이렇게 이제 기본적으로 22일 점점 많아지는 거죠. 휴가 일수가요. 25일이 되면 <laughs> 25년 이상이 되는 사람들, 있는 사람들은 경우 27일까지 받는 거죠. 굉장히 많이 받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하고, 거기 또 캐시 아웃도 이렇게 점점 시간이 이렇게 많아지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또 이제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게 뭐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보니까 저도 이 해당 사항이 되는데요. PTO를 갖다가 지금 이제 1년 안에 기본적으로 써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갖다가 쓰지 않고 그러니까 롤오버 개념이 있어요. 그러니까 옮기는 거죠. 내년으로 옮기는 거죠. 네. 근데 그걸 옮기는데, 그러니까 옮기는데 대략 어느 정도냐면 반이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이제 108시간을 받잖아요. 그러면 이제 54시간. 54시간을 받는 그 이제 그 반, 108시간의 반인 54시간을 갖다가 이번 연도에 쓰지 않고, 그러니까 그 더 이상은 많이는 옮길 수가 없고요. 기본적으로 54시간 이게 이제 맥시멈으로 해서 이제 그 다음 해 연도로 이제 옮겨지는 거죠. 네, 그렇게 옮길 수 있다는 게 이제 하나의 또 여기서 보시는 특징이 되겠고요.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좀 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제가 하루에 유급휴가로 받는 것은요, 여기는 10일이 하루잖아요. 그럼 9시간도 계산을 하거든요. 9시간, 9시간을 계산을, 그럼 하루에 9시간에다가 제 시급을 곱하면 되는 거죠. 제 시급이 이제 31불 28전이거든요. 그럼 합하면 보니까 281불 52전이 하루에 제가 유급휴가로 받는 금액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jury duty, 이거는 뭐냐면요. 우리 그 영화에서 우리 뭐 하나, 미국의 그 법제도에서 배심원 제도 보셨죠? 네, 그럼 법적으로 이렇게, 근데 저는 이거는 시민권자가 해당하고 저는 이제 영주권자니까 해당은 안 되는데, 일단 이런 배심원 거기에 이제 뽑혀가지고 오라 그러면 이것도 유급휴가로 처리되는 것 같아요. 저는 경험이 없어가지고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 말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모르겠어요. Service is unpaid except where mandated. Mandated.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뭐 완전히 그러니까 법적으로 확 무조건 가야 되면 그렇게 돈을 준다는 말이고 기본적으로는 안 준다는 그런 의미 같은데요. 네, 그런 식으로 어떤 간에 jury duty에 대해서 배심원 제도에 대해서 유급휴가가 있다. 이렇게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funeral leave days. 네, 이거는 장례식 때문에, 장례 문제 때문에 이제 회사를 출근할 수 없을 때 유급휴가를 받게 된다는 거죠. 네, 개인적으로는 제가 재작년에 제 장인 어르신께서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한국을 급하게 들어가게 되는데 그때 제가 받은 게 이거 뭐 three regular 이게 3일간, 3일간 장례휴가를 주더라고요. 3일간을 갖다가 장례휴가를 갖다 받고 그 나머지 제 휴가를 써서 그 한국에 들어가서 그때 한 1, 2주 가까이 정도 이렇게 한국에 머물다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구체적으로 그 funeral 그 장례식에 갈 때 유급휴가를 받을 수 있는 그 범위가 나와 있는데 기본적으로 한국식으로 얘기하면 직계 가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배우자, 그 다음에 장인, 장모, 그 다음에 손자, 뭐, 그 다음에 뭐, 양자, 양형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파더, 뭐 이런 거, 그런 거.
네, 그런 식으로 다 있고, 그 다음에 뭐, 예, 형제, 자매, 그 다음에 뭐, 부모, 형제, 부모, 형제, 손자, 뭐, 이렇게 직계 가죠. <laughs> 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재밌는 게 birthday holiday가 있어요. Birthday가 되면 그 기간에 그 하루를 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것도 제가 처음 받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회사에서 생일을 챙겨주니까 쉬게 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여기는 보면 이제 employee must take birthday를 갖다가 한 30일 이내에 미리 take, not in advance of, 미리 하는 게 아니고 그 이제 생일이 지난 그 주간에 이제 이 birthday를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관행적으로는 보통 한 일주일, 그 birthday 있는 그 기간에 일주일 정도에 보통 사용하더라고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30일 이내에 갖다가 birthday 하루 쉬는 걸 갖다가 사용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여기 명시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company paid holiday, 이거는 이제 사실은 법정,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쉬는 거죠. 개인이 선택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company에서 돈을 유급휴가를 주면서 쉬는 holiday인데, 근데 완전 이제 모든 법정 공휴일을 쉬는 건 아니고요. 이제 특별히 여기에 나와 있는 공휴일을 쉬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 New 그러니까 그 새해죠. 그 다음 Memorial Day, 그 다음에 Independence Day, 그 다음에 그러니까 독립기념일. 이거는 한국식으로 하면 뭐가 되나요? Memorial Day. 생각이 잘 안 나네요. <laughs> 그 다음에 Labor Day 노동절, 그 다음 Thanksgiving Day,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크리스마스, Christmas Eve 이렇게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6일에다가 Thanksgiving하고 크리스마스가 미국에서는 가장 큰 명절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 Thanksgiving Eve에도 쉬고요. 크리스마스 이브에도 쉬고 거기에 대해서 또 pay를 해줍니다. 네, 그렇게 지금 현재를 진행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간단히 보시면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제가 받는 게 지금 얼마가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 제가 요 경력에 해당되니까 12일을 갖다가 기본적으로 제 개인적으로 이제 받고요. 그 다음에 제가 받을 수 있는 게 물론 이제 이 표현을 받지만 이거는 이제 뭐 어떤 돌발 상황이 발생할 때 받는 거고요. 기본적으로는 birthday 하루가 받겠죠. Birthday요. Birthday 하루가 받는 것이고, 네. 그 다음에 그럼 13일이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받는 게 뭐냐 그러면 company paid holiday. 요게 이제 보면 이게 지금 6일에다가 이브에도 받는 게 8일이잖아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합치면 어떻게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 21일을 갖다가 제가 휴가를 갖다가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예, 여러분들은 얼마나 받으시는지 모르겠네요. 네, 저는 이렇게 지금 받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현재 사용할 수 있는 휴가는 제가 지금 이제 99시간을 갖다가 제가 현재 지금 가지고 있어요. 네. 이걸 갖다가 99시간이면은 제가 좀 전에 9시간을 갖다가 이제 제가 그 하루를 계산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99시간이면 11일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루를 제가 쓴 거죠. 네, 그래서 제가 10일을 이렇게 아끼는 이유는 뭐냐면요. <laughs> 네, 제가 한국에 들어가서, 한국에 들어가면 이제 뭐 비행기 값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들어가면 뭐 좀 오래 있다가 오려고 부모 형제들 다 보고 있다가 오려고 그러니까 요 시간을 갖다가 제가 개인적으로 세이브해서 한국에 들어가서 한꺼번에 사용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사실 이번 여름에 이제 들어갈 계획이었거든요. 근데 COVID 19이라는 이놈 때문에 지금 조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제 희망은 하루빨리 COVID 바이러스 이놈이 문제가 해결이 되어서 한국에 들어가서 부모 형제를 갖다가 보고 그럴 날들을 갖다 손꼽아 기다리면서 또 그것을 간절히 바라고 있을 뿐입니다. 네, bye now.